홍씨의 사연 라디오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남편과 처음 연애를 시작했을 때 세상 참 좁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새삼 느꼈어요. 남편 핸드폰 사진첩을 보다가 낯이 익은 사람이 한 명 보이더라고요. 그때 남자친구였던 남편이 우리 누나랑 아는 사이냐고 물어봤을 때 엄청 크게 놀랐습니다. 제 시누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가 다니던 전 직장에서 저한테 일을 가르쳐준 사수였거든요. 제가 첫 직장에 입사했을 때 저보다 이 년 입사 선배였던 시누가 제 사수가 되어 저한테 실무를 가르쳐줬었거든요. 한 회사에서 일 년 정도 고생하다가 저는 어떻게 기회가 닿아서 동종업계 중에서도 규모가 가장 큰 회사에 다니던 회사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게 되어서 이직을 했었습니다. 사수였던 시누도 그때는 저한테 좋은 기회가 찾아온 거라고 거기 가서도 내 밑에서 했던 것처럼만 하면 잘 풀릴 거라면서 응원해줬고 이직하고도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자고 했었어요. 남편과 처음 만난 연애 초기에도 저한테 여전히 시누의 연락처가 있긴 했지만 그때는 시누와는 연락이 끊긴 지 오래였습니다. 아무리 회사에서 사수, 부사수 관계였다고 해도 그저 직장 동료의 관계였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거든요. 회사에서야 계속 붙어 있었지만 집에 가면 서로 뭐 하는지 모르는 그런 대면대면한 관계였어요. 그렇게 저도 이직 후에 회사에 적응하는데 정신이 없고 일도 훨씬 바빠지고 시누는 시누대로 바빴을 테니까 가끔가다 한 번씩 잘 지내냐 주고받던 안부 연락도 자연스럽게 끊어지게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남자친구의 누나로 다시 만나게 되었으니 새삼 세상이 참 좁다는 말이 와닿더라고요. 남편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며 그 당시에 정말 신기해했어요. 그 사실을 알게 된 그 주 주말에 곧바로 시누랑에서 셋이 만나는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벌써 몇 년이나 지나서 다시 만나게 된 인연이다 보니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다기보다는 어색한 기분이 더 컸어요. 그러다 보니 시누와 재회한 첫 만남 이후로 그렇게 셋이서 자주 만날 일은 없었습니다. 남편은 남편 나름대로 제가 시누랑 이미 서로 알던 사이라는 부분이 참 좋았나 봐요.
같이 회사를 다닐 시절에도 일 년이라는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둘 사이에 다툼 같은 큰 문제도 없었으니 말이죠. 남편은 저한테 청혼을 해왔습니다. 저의 조건이나 그런 거 하나도 보지 않고 남편이 저에게서 가장 좋게 봤던 건 자기 가족, 특히 시누와도 좋은 관계로 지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부분이었대요. 가족 아끼고 챙기는 건 당연한 일이기에 그때는 그 말에 그렇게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결혼 준비하면서 시부모님 처음 만나 뵙게 되었을 때 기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었어요. 시부모님 댁에 직접 인사를 드리러 갔으니 시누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도 제가 시누와 직장 선후배 사이였다는 걸 미리 알고 계셨어서 그런지 시어머니가 저를 아직도 시누 부하 직원 정도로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시누가 저한테 일을 잘 가르쳐준 덕분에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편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말하시는 거예요. 실무에 대해서는 시누가 저에게 인수인계를 해준 부분은 맞지만 어쨌든 저는 첫 직장 들어가기 전부터 이쪽 업계에 대해 관련 자격증 취득부터 해서 이직을 위해 준비해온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고 시누한테 일 배우면서도 부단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직은 순전히 저희 노력의 결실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그걸 다 시누 덕분이라고 싸잡아서 이야기하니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또 그 자리에서 그게 아니라고 다 제가 잘나서 그렇게 된 거라는 식으로 말하기에는 겸손하지 못하다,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게 뻔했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시누 기도 살려주는 거 아니겠냐 생각해서 대충 맞장구를 쳐줬습니다. 그런데 또 시누 부하 직원이었다고 하니까 제 급여도 지금 시누가 받는 정도 받겠거니 생각하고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더라고요. 여자가 벌면 얼마나 버냐면서 결혼하고 나면 우리 아들이 회사 나가서 일하는데 신경 쓸 일 없게 일 그만두고 살림이나 하라는 식으로 우리 아들 아침밥은 꼭 챙겨 먹이라는 둥 쓸데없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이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시어머니한테 그게 아니라고 하면서 제 연봉이 얼마인지 공개를 해줬습니다. 제가 도 승진하고 그러면 제 벌이 따라잡는 건 시간 문제일 테고 나중 가서는 비슷해지거나 더 높아질 수도 있는 부분이었으니까요.
아무튼 제 벌이가 더 좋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시어머니도 조금 민망하셨는지 우리 딸하고 똑같은 일 한다길래 비슷하게 버는가 했더니 그게 아니로구나 하면서 웃어넘기시는데 오히려 그 말이 시누를 더 민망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시어머니도 집에서 살림이나 해라 그런 말 쏙 들어갔고요. 결혼을 준비함에 있어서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없었습니다. 남편은 모아놓은 돈에 시댁 지원금에서 돈 얼마를 해오기로 했고, 저도 친정에서 시댁에서 그만큼 해준다는데 우리도 똑같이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시면서 같은 금액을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반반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모아놓은 돈이 남편이 모아놓은 돈보다 많았다 보니 그 돈은 고스란히 남게 되었습니다. 피차 둘 다 직장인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돈 관리하기보다는 생활비 똑같이 내고 나머지는 각자 알아서 관리하자는 이야기가 나와서 결혼 비용 내고 남은 그 돈은 제가 관리하게 되었네요. 진짜 문제는 결혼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전에 실언에다가 그냥 지나쳐가듯 나온 거라 생각했던 시어머니의 말이 사실은 진심이었던 거예요. 신혼 때부터 그러신 건 아닌데 언젠가부터 저한테 네가 아무리 돈을 잘 벌고 그래도 결국 애 태어나고 하면 우리 아들이 먹여 살린다. 아들 말 들어보니 음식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회사로 출근하지 말고 시부모님 집으로 출근해서 살림하는 것부터 배워라 하시더군요. 돈 그만큼 벌었으면 충분히 번 거 아니냐? 며느리 된 도리로 시부모한테 손주를 안겨줘야 당신들 노후에 손주 돌보며 커가는 모습 보는 재미도 있지 않겠느냐 하면서요. 저는 아이가 태어나게 되더라도 일 그만둘 생각 없고 살림만 아는 전업주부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거든요. 살림이야, 저 돈 잘 벌고 남편 돈 잘 버는데 필요할 때마다 사람 써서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 했어요. 아이는 때 되면 가질 생각이고 손주 크는 재미로 사시겠다는 말에 아이 태어나면 봐주실 생각이 있으시냐 물으니 그 말에는 대답도 못 하시더라고요. 비슷한 대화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결국 시어머니랑 한바탕 했네요. 사사건건 말대꾸하면서 대들은 거 저도 잘한 거 하나 없는 거 알지만 그렇다고 제 인생과 미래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시모 입맛에 맞출 수도 없었으니 아무리 제가 며느리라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이 중간 역할을 어느 정도 해주긴 했지만 아무래도 시어머니와 저 두 사람 사이에 문제다 보니 어느 한쪽 편을 제대로 들지 못해 잘 해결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시댁과는 거리를 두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돈 관리 따로 한다고 하더라도 명절 때나 어버이날 같이 당연히 챙겨야 하는 날에는 저도 아끼지 않고 용돈은 보내드렸습니다. 다만 시댁에 왕래는 하지 않았어요. 좋은 일 하고 싫은 소리 듣고 싶지도 않았고 남편도 중간에서 난감해 보이니 남편만 시댁으로 가고 저는 친정으로 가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중간에서 고생하는 남편한테는 미안한 말이었지만 왕래 없이 지내는 그때가 오히려 저한테는 속이 편했습니다. 그렇게 반년 정도가 지나 얼마 전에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긴히 나눌 이야기가 있다고 하시면서 좀 보자고 하시는데 그동안 연락은커녕 제 안부조차 묻지 않으시던 분이 난데없이 긴히 나눌 이야기라니 안 좋은 촉이 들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혹시 시어머니가 또 일 그만두고 아이 가져라, 뭐 그런 식의 이야기를 꺼내시려고 부르시는 거라면 그 자리에는 나가지 않겠다고 이야기했는데 남편은 그런 거 아니라고 한번 가보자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니 남편은 뭔가 알고 있는 눈치였어요. 그런데 아무리 물어봐도 어머니가 직접 말씀하신다는데 내가 미리 알려줄 수는 없지 않느냐 하면서 저한테 미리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숨기는 걸 보니 시어머니가 혹시 저한테 마음을 다시 여시려고 하는 건가 하는 기대도 살짝 들었습니다. 그런 기대를 한 제가 바보였지요. 시댁에 도착하니 아무래도 집안 공기가 무거운 게 제가 기대한 것과는 전혀 반대의 상황이 찾아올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가장 먼저 들은 소식은 시누가 이번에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였어요. 설마 제가 시댁과 연 끊고 지낸다고 시누 결혼식에도 가지 않을까 해서 결혼식은 참석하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군요. 시누가 다 늦어서 가는 결혼이다 보니 남자 쪽에서 요구하는 게 많다는 말을 꺼내면서 아무래도 우리가 시누 신혼집을 해줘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을 왜 굳이 저를 불러서 하시는지 안 좋은 촉이 자꾸 들더라고요. 대뜸 저한테 뒤로 꽁쳐놓은 돈이 얼마 정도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듣자 하니 결혼할 당시부터 가지고 있던 돈이라는데 그 돈을 말 한마디 없이 혼자 챙겼다지? 하면서 시누 집 해줄 돈이 모자라니 그 돈을 좋은 말로 할 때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반년 만에 불러서 한다는 말이 겨우 그것밖에 없었는지 애초에 시누 결혼을 제 돈으로 시키겠다고 드는지부터가 어이가 없어서 제가 왜 그걸 내놓아야 하냐고 되물었습니다. 한다는 말이 결혼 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돈이 많이 남아 있던 걸 미리 말해줬으면 남편한테 줬던 결혼지원금을 주지 않고 그 돈으로 시누 시집을 보냈으면 됐을 거 아니냐면서 저보고 욕심이 험하다고 어떻게 아무 말도 없이 그 큰 돈을 혼자 챙기려고 했냐고 하는 겁니다. 그 돈을 지원해 주셨으니까 제가 친정에서 똑같이 지원금을 받아온 거 아니겠냐고, 그 덕에 돈이 남은 건데 제가 돈을 숨기기는 뭘 숨긴 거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랬더니 시누 이야기를 꺼내면서 시누가 불쌍하지도 않냐고 하면서 그렇게 시누 거를 다 뺏어가면 좋냐고 갑자기 화를 내시는 겁니다. 방금 설명드렸지 않냐고, 제가 시누 걸 뭘 가져가서 뺏어갔다는 말을 하시냐고 했더니 제가 몰랐던 사실을 하나 말해주더군요. 제가 첫 직장에서 이직을 할 때 시누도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회사로 이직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모가 하는 말은 제가 그 회사에 들어가게 된 것이 시누가 갔어야 할 자리를 제가 가져간 거 아니냐고, 돈 잘 버는 직장도 뺏어가고 결혼지원금도 제가 당신들을 속이고 뺏어간 거라 우기는 거였어요. 시누가 능력이 모자라서 이직을 못한 게 왜 제 탓이냐고. 그리고 저는 이직을 한 게 아니라 회사에서 직접 헤드헌팅이 들어와서 옮겨간 거 모르시냐고 저도 조금 심한 말로 맞대응을 했어요. 그랬더니 시모는 시누가 저한테 일을 다 잘 가르쳐주고 그 회사에 들어갈 수 있게 밑바탕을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마음씨 착한 시누가 저한테 양보를 해줬기 때문에 제가 그 회사에 들어간 거고, 그 착한 시누 아니었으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돈이 제 손아귀에 존재나 했겠냐는 말도 안 되는 어깃장을 부리더군요. 그때는 남편도 모르던 시절이고 회사 동료라는 관계 외에는 아예 남남이나 다름없었던 시누인데 그 자리를 시누가 저를 위해 양보했다고 우기고 있으니 어이가 없더군요. 저희 회사에서 그 긴 기간 동안 경력직 채용이 없던 것도 아닌데 그동안 시누는 이직 시도도 안 해보고 뭐 한 거냐 따져묻고 싶었습니다. 심지어 얼마 전까지는 돈이 다 뭐냐고 하면서 일 그만두고 살림 배워 애나 키우라고 하던 사람이 큰돈 필요할 일 생기니까 억지를 부리면서 제 돈을 어떻게든 가져가려고 하니 제가 설령 진짜 시누 덕분에 이직을 했다 하더라도 그 돈을 주고 싶은 마음이나 생기겠나요? 그 돈은 절대로 드릴 생각 없다고 딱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돈돈거리면서 그렇게 돈이 좋으면 돈이랑 결혼하지. 우리 딸 인생 망쳐놓고 두 남매 이간질을 하려고 하느냐고 하는 겁니다. 좋은 며느리감 들어온다고 해서 기대했더니 우리 아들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다니는 거 보면 당신 속이 속이 아니라고 하면서 울부짖으시더군요. 시모가 그러고 있으니 남편도 그 상황에서는 중간 역할이 아니라 시모 편을 들더군요. 아니, 애초에 제가 가지고 있는 돈에 대해서 시모가 알고 있는 걸 보면 시모 편을 들은 게 아니라 애초부터 남편은 제 편이었던 적이 한 번도 없던 걸 수도 있겠네요. 제가 돈 얼마 보내줬던 게 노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결국 시가족은 시가족이고 남보다 조금 더 가까운 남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더라고요. 남편도 중요한 순간에는 자기 가족 챙기는 남이나 다름없는 사람이었고요. 그래서 결혼할 때 주신 거 다 돌려드리겠다고 했습니다. 당신 아들도 필요 없으니 도로 가져가라고 했어요. 어차피 결혼할 때 반반 결혼했고 돈도 각자 관리하고 있으니 마침 나누기도 편하지 않냐고 계산할 것도 없으니 반 가져가라고 했어요. 아들 줬던 돈으로 시누부터 결혼시키고 아들한테는 끼니 때마다 삼시세끼 다 챙겨주는 새 며느리 찾아서 이어주던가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어머님이 직접 챙겨주시면 되겠다고 하고 말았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저는 어머님이 원하는 대로 일하고 결혼할 테니까 아무쪼록 돈 관련된 거 빨리 정리해서 쓸데없는 데다가 시간 끌게 만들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짐 싸서 친정으로 갔어요. 친정 부모님도 처음엔 많이 놀라시기는 했지만 그런 날강도 같은 집구석이 다 있냐고 하면서 남보다도 못한 시가족 받들어 모시면서 돈 뜯기며 살 필요 없다고 그냥 이혼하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결혼 이 년 만에 저는 이혼하게 되었네요. 친정에서 지낸 지도 며칠 지났는데 시댁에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더라고요. 빨리 돈 준비해서 쓸데없는데 시간 끌지 말자고 시모한테 연락을 했는데 시모가 우물쭈물하면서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나이 차서 오래 혼자였던 시누가 엮인 일이다 보니 자기가 옳은 판단을 하지 못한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요. 그런데 그게 제 귀에는 며느리 얻어서 아들 뒷바라지 시키고 손주 재롱 떠는 거 보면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려고 했는데 졸지에 아들은 이혼당하고 늦게 시집가는 시누 눈에 안 찬다고 사돈들 집구석에 아들 이혼시켜서 받은 돈까지 다 가져다 바치게 생겼으니 엄청 손해보는 기분이었나 봅니다. 거기에 졸지에 다 늦어서 손주는커녕 반품받은 아들 삼시세끼 밥 차려주면서 다시 뒷바라지 해줄 생각을 하니 못해먹겠다. 그러니까 돌아와 달라. 그런 소리로밖에 들리지가 않았어요. 뭘 그러시냐고, 이것 다 어머님이 원하는 대로 된 거 아니냐고. 저는 제 마음 돌릴 생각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달라고 그랬어요. 저도 제 삶이 있기 때문에 늦어진다고 느껴지면 저도 돈 아깝고 시간 아까워서 그러고 싶지는 않은데 변호사 알아보고 해야 한다고요. 위자료까지 뜯기기는 싫은지 그 뒤로부터 시모로부터는 아무 연락도 없더라고요. 그 와중에 저 몰래 시모랑 시누 책임져 주려던 남편은 제 마음 돌려보려 연락 한 통 없더라고요. 그렇게 돌려받을 거 돌려받고 이 년 만에 결혼 생활 다 쫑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먼저 사과할 일도 아니었고 자기 좋을 대로만 생각하고 억지 부리는 집구석에 버티고 있어봤자 이것보다 더한 꼴만 볼 것 같아서 차라리 하루빨리 손 털고 이혼한 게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혼의 후회는 하나도 없어요. 시누도 그동안 저한테 친한 척하면서 얼마나 속이 쓰렸겠어요. 괜히 저 보면서 열등감 느낄 필요도 없고 모두에게 잘 된 거 아닌가 합니다. 남들이 다 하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결혼이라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네요. 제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남 눈치 안 보고 지내는 게 최고가 아닌가 싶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고 더 통쾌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